메타버스는 현실 세계 속 가상세계, 이렇게 짧게 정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VR도 메타버스고 AR도 메타버스로 하는데 VR과 메타버스는 엄연히 다릅니다. 다만 VR, AR, MR이 XR로 통합 또는 분산되고 VR하고 XR은 또 메타버스하고 독립된 길을 갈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가 5년 뒤에 다른 말로 대체된다고 하더라도 VR은 50년 전에도 있었고요. 10년 후에도 있고 AR 같은 경우도 20년 전에도 있었고 20년 후에도 살아남을 것입니다. 메타버스는 어떤 기술이라기보단 하나의 총체적인 관념이자 틀이자 세계관이자 다음 디지털 미디어를 주창하는 하나의 패러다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요. 또 AI는 별개로 진행이 되지만 메타버스도 VR, AR, MR, AI와 깊은 연관을 갖습니다. 이쪽 부분이 주로 오프라인 쪽으로 지난 5년 동안 많이 했다면 메타버스는 온라인이고요. 결국 오프라인과 온라인 합쳐진 디지로그 메타버스란 단어가 적합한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메타버스는 초딩 놀이터이지만 초딩 놀이터가 아닙니다. 2년 전에 노틀담 화재가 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었는데요. 유비소프트라는 회사에서 우리가 이미 어쌔신 크리드 게임에서 노틀담 성당을 완벽하게 재현했다. 이걸 다시 복구하려면 우리 게임을 갖다 써라. 요 데이터를 쓰면 복구 가능하다. 게임 수준이 현실과 거의 흡사한데요. 미국이나 유럽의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이 게임을 가지고 이집트를 공부해라 할 정도로 과거의 월드가 현실과 거의 비슷한 리얼한 세계가 펼쳐져야 됩니다. 기존의 메타버스 플랫폼은 가장 유명한 로블록스, 제페토, 마인크래프트, 디센트럴랜드, 2021년 기준에선 이 네 가지 메타버스 플랫폼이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애용받고 전 세계 2억 명이 쓰는 제페토는요, 게임 추구형, 게임형 세계관을 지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은 이 제페토 플랫폼이 많지 않습니다. 프리젠테이션형 3차원 오피스라든가 재택근무를 많이 하는데요. 요새 많이 가끔 가는 게더타운, 그리고 박물관 전시관, 테마파크, 가상 전시는 전시 공연형으로 가야 됩니다. VR하고 AR 성격이 강한 걸 또 메타버스에 내가 어떤 시뮬레이션을 하겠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체험형으로 가야 됩니다. 시뮬레이션 체험형에는 페이스북의 호라이즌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추천을 하고요. 인게이지나 혹은 벤타버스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메타버스의 적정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선 이 네 가지 플랫폼이 많아질수록 적합한 플랫폼으로 가서 목적과 성격에 맞는 플랫폼을 이루어야 됩니다. 8년 전에 창조 경제란 트렌드를 듣고 왔습니다. 2016년부터 4차 산업혁명이란 아젠다를 썼습니다. 메타버스는 VR이나 AR 특정한 기술보다 총체적인 거버넌스 개념에 가까운 디지털 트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올해는 메타버스에 대한 논의가 활발했고요. 내년부터 본격적인 메타버스에 탑승하게 될 것입니다.